과학기술의 도시 대전에서 어떤 AI를 활용해서 이제 학생들의 좀 크리에이티브가 만나서 디자인 컨셉까지 연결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해보면 어떻겠냐 여쭤보셔가지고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약간의 호기심과 이제 궁금함과 그런 부분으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자극적인 이미지나 영상만 그냥 공급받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디자인 프로세스에서 어떤 그런 AI의 역할을 찾아보자, 그게 이제 이 워크숍의 핵심이었고, 이제 워크숍을 많이 해본 입장에서도 굉장히 도전적인 부분이 있었는데 17개 팀 중에 몇 개 팀은 이게 며칠 만에 나온 결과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이제 구체적인 이제 기술의 적용도 좋고 조형에 대한 설득력도 좋고 그런 과제들이 보이긴 합니다.
저희는 카이스트 루시 팀입니다. 드론이 불이 화재가 난 건물로 가서 안에 있는 연기를 빼줘서 사람들이 소방대원 도착하기 전에도 좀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드론을 디자인해봤습니다. 저희 4명의 학생들이 다 같이 카이스트에서 이번 봄학기에 그 모빌리티 디자인이라는 수업을 들었습니다. 수업을 이제 강의해주신 박현준 교수님께서 같이 대회 나가보자 해서 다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그다음에 아직은 AI를 막 실질적으로 디자인에 쓰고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닌 것 같은데 시간을 정해두고 좀 타임 어택 형식으로 하다 보면 저희도 좀 빠르게 실력을 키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단기간 내에 좀 경험 많이 쌓는 그런 의미가 컸습니다. 1일차 때 중간 발표했던 게 되게 기억에 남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좀 스타일링하고 표현하는 게 약해서 서로 모든 팀들이 다 어떤 주제를 하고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처음 확인해보는 계기였는데 그때 아, 우리 팀 많이 늦었구나, 제가 많이 부족하구나를 좀 크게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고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
멘토님들이 여러 경험에서 우러져 나오는 그런 솔루션들을 경험하고 저도 그거에 응해가지고 만드는 경험 자체가 저는 멘토링에 되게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
해커톤이라는 게 처음 참여해본 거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하나의 카테고리를 끝까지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하면 한다는 확신을 주시게 해주셔서 대전 디자인진흥원에게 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팀원분들이랑 분위기도 좋고 많은 점을 배울 수 있어서 또 좋았고, 그리고 다른 학교 분들이랑도 대회 나가는 그런 식의 이런 행사가 저한테는 처음이어서 되게 신기하고 좀 좋았던 것 같아요.
실제로 현업에서 쓰일 만한 기술들을 배우고 나서 적용을 바로 시킬 수 있는 자리였잖아요. 해커톤 끝나고 나서도 계속 좋은 스킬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